할렐루야. 잘 오셨습니다. 우리 찬송 부르며 우리 주님께 나아가겠습니다. 361장입니다. 찬송가 361장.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무릎 꿇고 우리 구세주 앞에 다 나아가네. 믿음으로 나가면 주가 보살피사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가 곁에 오사 인자하신 얼굴로 귀 기울이네. 우리 마음 비우고 주를 의지하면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엎드려서 은밀하게 구할 때 곧 응답받네. 잘못된 것 아래면 지근히 여기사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를 의지하고 크신 은혜 구하면 꼭 받으리라.
의지하는 마음에 근심 사라지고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아멘. 우리 사도신경으로 다 같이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말씀 시편 31편 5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31편 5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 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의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내가 허탄한 거짓을 숭상하는 자들을 미워하고 여호와를 의지하나이다. 내가 주의 인자하심을 기뻐하며 즐거워할 것은 주께서 나의 고난을 보시고 환난 중에 있는 내 영혼을 아셨으며 나를 원수의 수중에 가두지 아니하셨고 내 발을 넓은 곳에 세우셨음이니이다. 아멘. 할렐루야. 먼저 말씀에서 귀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길 소망합니다. 어제 신년 타래회에 이제 가서 노회 목사님들 또 장로님들 몇 분을 뵈옵고 왔는데요. 근데 참 딱 1년 전에 제 모습이 거기서 이렇게 겹쳐지더라고요. 1년 전에 제 처음 왔을 때와 지금 1년 후에 제 모습을 돌아보면서 아, 참 나도 이제 노회에 속해 있고 여기 목사님들을 좀 많이 알게 되었구나 하는 것들을 깨닫게 된 게, 처음 이제 오신 또 목사님이 계세요. 근데 그분을 보면서 참 외톨이처럼 낯선 곳에서 덩그러니 계시는 그 모습, 그리고 제 곁에 보니까 이제 막 다른 목사님들이 다 이제 앉아가지고 이런저런 이야기 나누고 막 하는 그 모습이 겹쳐지면서, 야, 참 하나님께서 시간이 지나니까 또 이렇게 사람들을 붙여주시고 우리 동료 목사님들 통해서도 은혜를 받게 하는구나 라는 것들을 깨달았습니다. 참 은혜가 되더라고요. 혼자 있는 것만 같았는데 어느 순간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동역자들을 보내주시고 함께 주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이 동반자들 옆에 주셨구나라는 생각이 드니까 너무나 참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대접도 잘 받고 그냥 교회 카페에서 차 마시는 것이 아니라 저기 이제 더 좋은 곳 있다고 가서 막 사주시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잘 대접받고 위로받고 그리고 왔습니다. 근데 다윗도 보면은 어느 순간 자기 자신의 삶 가운데 원수의 수중에 가두고 눌릴 때가 있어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일상 가운데서 우리도 모르게 우리의 영혼이 올가미에 다 갇혀진 것처럼 때로는 우리 자녀들 때문에, 남편 때문에, 아내 때문에, 또 우리 그냥 하는 일상의 일들에 치여서 우리의 영혼이 막 눌릴 때가 너무도 많습니다. 다윗도 그 사실을 깨달았어요. 이것을 깨닫지 못할 때는 그냥 쭉 가는 것이죠. 변화 없이. 그런데 어느 순간 내 영이 눌리고 자유함이 없고 하나님 믿는 기쁨을 잃어버리고 형식적인 종교적인 틀만 남았을 때 우리의 영혼은 그 안에 갇혀서 죽어가고 있고 참 자유함을 누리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것을 깨달았을 때 오늘 다윗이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내 영혼을 아시는 주님, 내 영혼의 상태를 아시는 그 주님, 나를 이 원수의 수중에서 가두지 마시고 해방시켜 주십시오. 참 자유함을 누리게 하여 주십시오. 여러분, 이 시간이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참 자유와 속량을 체험할 수 있는 복된 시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빗대어 볼 때에 우리는 그 안에서 참된 기쁨과 교훈과 우리가 살아가야 될 삶의 방향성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다윗을 보십시오. 다윗은 인생에서 정말 위대한 왕이라고 우리가 기억해서만은 안 됩니다. 다윗은 수많은 원수의 수중에 갇혀본 경험도 했고요. 그 경험 속에서 누구를 의지해야 되는지를 분명히 깨달았습니다. 어렸을 적에는 형들에게 눌렸죠. 또 골리앗과의 전투에서 싸우면서 승리하고 나니까 명망이 있으니까 주변에 부하들이 붙어요. 근데 어느 순간 부하들이 자신들의 입맛에 맞지 않고 자신들의 생각과 다윗의 생각이 다르다는 것을 깨달을 때 다윗을 죽이려고 했어요.
부하들이 힘이 되는 줄 알았는데 어느 순간 올가미가 되어버린 것이죠. 그리고 승승장구하면 나라에서 인정받고 사울 왕에게도 인정받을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올 때마다 사울 왕은 자신을 창으로 던져서 죽이려고 하고 올가매려고 하고 하는 그런 존재가 되어버린 것을 알았습니다. 세상에서 봤을 때는 다 가진 것 같은 다윗이었지만 아니었어요. 몸은 편할 것 같지만 그의 영은 완전히 눌리고 가둬진 존재였다는 것입니다. 그때 다윗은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5절에 이렇게 이야기해요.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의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우리의 영혼을 속량하시는 그분 앞에 의지하며 나아가는 것이죠. 6절에도 내가 허탄한 거짓을 숭상하는 자들을 미워하고 여호와를 의지하나이다. 여러분, 사람에게 의지한다는 것은 너무나 어리석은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대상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고요. 사람은 사랑의 대상입니다. 이것을 잘 구분해야 할 때 그때 우리의 영혼이 자유함을 누릴 수 있어요. 사람을 의지하기 시작하면 우리는 가둬지게 되고 올가미를 우리에게 씌우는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 교회에 와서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신앙생활 잘 하시는 분들을 롤모델로 삼을 수는 있지만 오직 우리가 믿어야 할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그것을 헷갈리실 때 사람을 보고 시험에 빠지는 거예요. 목회자인 저를 보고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를 보지 마시고 하나님을 보셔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때에 우리가 믿음 안에 든든히 세워지고 다윗이 어떤 고난에서도 다시금 일어서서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을 의지하며 승리할 수가 있었던 것이죠. 우리가 오늘 말씀 속에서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 바라보고 또 사람 안에서 갇힌 삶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볼 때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는 우리가 생각지도 못하는 것들을 예비해 놓으시고 우리에게 축복해 주시는 그 하나님을 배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때 우리의 영혼이 자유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 기도하는 시간이 우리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우리의 영이 참 자유함을 누리고 우리의 영이 속량함을 받는 복된 은혜의 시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사람을 바라볼 때 우리의 영혼이 갇히고 올가미에 씌워지고 힘이 되기보다 짐이 되게 되는 경우를 너무도 많이 봅니다. 하나님, 사람을 통해서 또한 역사하시고 사랑하신 그 하나님을 우리가 배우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온전히 믿을 분은 여호와 하나님임을 이 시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배움는 이 새벽이 되어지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영이 참 자유함을 누리게 하시고 우리의 영이 기쁨 가운데 하루하루를 살아가게 하시고 우리의 영혼이 온전히 이 세상 가운데 넓은 곳에 세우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배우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의 영이 참 자유함을 누리기를 원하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로 새벽 기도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